써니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Good morning. 오늘도 써니님과 함께 보는 아침의 써니입니다. 찬란하게 떠오르는 우리 태양 선을 보러, 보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 누구와 함께 떠오르는 태양을 본다는 게 참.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잘 지냈어? <laughs> 잘 지냈어? 하지마. <laughs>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아유, 밝아서 좋아. <laughs> 네, 수고하세요.
좋습니다.
우리 원명수 누님 안녕하세요. 밤새 안녕히 주무셨죠? 어, 오늘은 미끄럽네요. 이게 며칠 약간 녹았다 얼었다 그래서 눈이 완전 얼음장이 됐습니다. 자, 시루봉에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와, 롯데타워가 멀리 멋있게 보이고요. 아, 떠오르는 태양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나무들도 건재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태양이 너무 너무 강렬하고 멋있네요. 그죠? 또 날이 춥, 춥다 보니까 깨끗하고. 와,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께서 엄지척도 많이 눌러주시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엄지척을 많이 눌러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 마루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밤새 안녕히 주무셨죠? 이천이십오년 이월 육일 목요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도의 북자도 된 것 없는데 자문위원은 왜 늘려? 경기도의 이상민 의원이 경기도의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추진과 관련해 이렇게 말했다. 북자도는 공감대 형성 외에는 아무런 성과도 없다. 김동연 지사가 핵심 공약으로 밀어붙인 사업이 현재까지 아무런 실적이 없으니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식으로 늘리려나. 민선 팔 기 경기도가 신설한 북자도 추진위원회가 있다. 현재 삼십 명으로 운영돼 온 자문기구다. 경기도가 이 인원을 삼십구 명으로 늘리기로 했다. 북부 출신의 이 의원이 이를 지적한 것이다. 기본적으로 도정의 방향을 조언하는 수준의 위원이다.
위원회 자체로 무슨 결정을 내리고 절차를 전개하는 것이 없다. 그러다 보니 추진 과정의 이렇다 할 조력을 보탠 것도 없다. 당장 위원회 개최 횟수나 위원 참여율만 보더라도 그렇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지난해까지 네 번 열렸다. 이천이십이 년 일 회, 이천이십삼 년 삼 회, 이천이십사 년 일 회다. 이천이십사 년은 김 지사의 북자도 활동이 가장 적극적이었다. 총선 공약 캠페인도 했다. 그런 기간의 위원회가 일 회에 그쳤다. 위원들의 평균 참석률은 오십이 퍼센트로 절반을 겨우 넘긴다. 이천이십이 년 칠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오십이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였다. 한 번 열렸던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 퍼센트였다. 사회 각계에서 활동하는 위원이다 보니 참석 여부를 강제할 순 없다. 또 불참 자체가 잘못인 듯 지적할 것도 아니다. 다만 삼십 명이라는 정족수가 적다고 판단할 이유는 없다. 이런데도 도가 삼십 퍼센트 안에 달하는 구 명을 늘리기로 했다. 올해 자문해야 할 현안이 많아질 거라는 근거라도 있나? 없다. 북자도는 김 지사의 의지와 달리 완전 멈춘 상태다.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지사 취임 이후 역전 사업으로 채택됐다. 청사진을 발표하면서 도민에게 임기 내 완료하겠다며 약속했다. 북자도 설립에 필요한 절차를 역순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그 기본이자 시작이라고 할 건 북자도 설립 관련 특별법이다. 하지만 이 문턱은 임기 일 년 반을 앞둔 지금까지 넘지 못했다. 행정안전부의 비협조도 이유지만 민주당 내 의견을 좁히지 못한 탓도 크다. 작년 말부터 탄핵 정국으로 조기 대선 가능성까지 등장했다. 김 지사의 대선 행보가 더불어 빨라지고 있다. 사실상 북자도의 민선 팔 기 실현 가능성은 제로가 됐다. 차라리 실현이 어렵게 됐음을 밝히고 장기적 과제로 삼자는 고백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다. 이런 마당에 왜 북자도 자문위원을 대폭 늘리겠다는 것인가? 이 기획에 찬성하고 동의하는 북구 주민이 몇이나 되겠나? 이상민 의원이 보여주기식이라고 지적했는데 크게 틀린 지적 같진 않다. 아, 바람의 파이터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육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계엄 피해 모로세의 품격조차 버린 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서울구치소에서 열린 국내 내란 국정조사특위 현장에 불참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조사에 일체 불응한 데 이어 국회 증언마저 거부한 것이다. 또 윤 대통령 측이 사일 헌법재판소에서 변론 기일 주 일 회 축소를 요청하고 법원에 구속 취소를 신청했다. 온갖 법, 법 기술을 동원해 탄핵 심판과 내란 조사에 대한 물타기 의도를 점점 노골화하고 있다. 윤 대통령의 이 같은 행보는 사일 헌재 탄핵 심판에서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며 불법 계엄 혐의 자체를 부인하고 나선 것과 기조를 같이한다. 윤 대통령은 당일 탄핵 심판 문답 등을 겨냥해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를 쫓아가는 느낌이라고도 했다. 국회의원 체포 등 계엄에 따른 실질적 결과가 없으니 계엄의 불법성을 따지는 것조차 부당한 것이 아니냐는 궤변을 시도한 셈이다. 하지만 계엄에 따른 막대한 국가적 손실을 애써 외면하는 윤 대통령의 이런 행보는 국가 지도자직을 맡았던 사람으로서 개탄스럽다는 비판이 많다. 불법 계엄의 국가적 실질 피해는 막대하다. 당장 미국 트럼프 정부 출범과 함께 글로벌 안보 경제 시스템 자체가 연일 격동하고 있음에도 정부 수반 공백에 따른 대미 외교 지연이 심각하다. 계엄 사태로 인한 소비 위축 등으로 지난 사 분기 성장이 급감하면서 연간 국내 총생산 성장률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다. 계엄 사태가 없었다면 생산됐을 육조 삼천억 원의 부가가치가 손실됐다는 얘기다. 환율 상승과 주가 하락 등 금융시장의 충격을 논외로 쳐도 그렇다.
법꾸라지 형태에 대해 탄핵 심판 과정에서 국가 지도자로서 대통령으로서의 최소한의 품격마저 버린 듯한 모습은 국민적 자괴감까지 일으킬 정도다. 정포, 정치인 체포 관련 증언에 나선 홍장원 전 국가일정보원 일 차장에 대해 양손을 거칠게 휘젓고 책상을 내리치며 목소리를 높이는 모습은 심판정에서 일어난 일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다. 윤 대통령은 홍 전 차장이 허리를 숙여 인사하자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 외면하기도 했다. 윤 대통령으로서는 나름의 정치적 계산이 있겠지만 망가지는 대통령을 직시해야 하는 국민에겐 큰 고통이다. 아, 참, 참 가슴이 아픈 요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야를 떠나서 국가 지도자라면 여야 막론하고 포용하는 그런 큰 정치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여야를 포용하는 그런 훌륭한 지도자가 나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고통은 우리를 끌고 가는 수레가 아니라 우리를 일깨우는 신호등 같은 것입니다. 고통의 신호가 켜질 때 달려가지 마시고 멈추세요. 정목 스님의 아침 편지 삼육오 중에서 꽃피는 봄이 오면 돌아오겠다는 천새와 오늘 백삼십사 번째 만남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이 추위가 물러가고 아지랭이가 올라오면서 봄이 오면 우리 천새를 만나는 시간이 점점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만세맨 고품격 라이브 방송은 잠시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정치 평론도 안 해.
아니 이게 사설을 사설.